클래식 기본형 모델이고 요게 이 컬러가 melting silver입니다. 어, 나노 화이트라든가 뭐 블랙도 많이 하시는데 뭐 좀 흰색, 검정색 좀 지루하시는 분들은 요런 색깔도 많이 하시거든요. 요 클럽맨 클래식 기본형 모델도 이십사 년식 바뀌면서 휠 디자인은 그대로인데 이제 휠이 검정색으로 바뀌면서 되게 또 스포티해졌고, 원래 roof도 흰색이었다가 검정색으로 바뀌면서 되게 또 스포티해졌습니다. 이런 점이 이십사 년식으로 또 바뀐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요 아 뭐라 그랬더라, 그 잘 기본 그 자동차, 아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간에 요 driving assistant 기능도 조금 더 개선이 돼가지고 좀 더 좋아졌고요. 이제 클럽맨 S부터 요 Active Cruise가 들어가고, S에도 물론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 있지만 지금 Untold Edition도 있거든요. S로. S Untold Edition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일반형보다는. 왜 그러냐면은 옵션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일반형보다는 Untold Edition으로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에디션이지만 할인도 되니까요. 그래서 클럽맨 S를 구매하실 분들은 일반형 말고 그냥 Untold Edition 하시는 게 더 나아요. Untold Edition이 더 이쁘니까요. 요, 저는 오히려 클럽맨 탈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물론 개인 차이겠지만 컨트리 모드, 컨트리맨보다도 클럽맨이 오히려 더 타면서 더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쓰리도어도 물론 좋지만 요 기본형 모델이 제일 좋았고요. 뭐 굳이 Active Cruise가 필요도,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속도를 올리거나 줄이면은 바로바로 즉각 속도에 맞추기 때문에 피드백도 빠르고 이제 내리막에서도 속도가 유지가 돼요. 이 크루, 이 미니의 크루즈 시스템은 이제 뭐 중력과 속도에 따라서 위치 에너지에 따라 위치 에너지에 예, 비례해서 보면은 경사가 길어지, 경사가 이제 좀 많이 높으면은 이제 중력가 속도 때문에 또 차 속도가 빨라지잖아요, 자동으로. 근데 미니는 내리막 각도가 높든, 그러니까 아무리 높아도 속도가 유지가 돼요. 그래서 여기 미니 크루즈 컨트롤, 미니 컨트롤, 이제 크루즈 컨트롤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니가 오르막에서도 그렇고 속도가 줄질 않아요. 그래서 뭐 요 액티브, 이 Active Cruise가 아니더라도 일반 크루즈라도 이 요것만 잘 사용, 사용만 하시면은 되게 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내실 수가 있어요. 대신 전방 주시를 잘해야죠. 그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 뒷좌석에도 보시면은 이제 송풍구도 들어가 있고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원래 armrest도 없었는데 armrest도 추가가 되면서 굉장히 또 편의성도 좋아졌고, armrest뿐만 아니라 비엠더블유에 들어가는 요 컵홀더죠. 컵홀더도 추가가 됐기 때문에 되게 더 좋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으니까 이제 또 차박하시기도 괜찮고 이렇게 또 폴딩도 하고. 아무튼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라고, 이것도 바로 출고되니까요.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또 일월 달로 넘어가 버리게 되면 어차피 이십사 년식이기 때문에 할인 안 해주니까요. 뭐 과거로 돌아갈 능력은 없으니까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